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. 이번 영상은 NICE평가정보 한번 들고 왔습니다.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네, NICE평가정보, 음, 어떻게 보면 코로나 직간접적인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왜 이렇게 주가가 안 움직이죠? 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근데 사실 이게 보면은 살살살살 조금씩 조금씩 레벨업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음, 요즘 은행 가시는 분 계신가요? 워낙에 어플로도 잘 되어 있고 또 소액대출이며 뭐며 다 핸드폰으로 진행합니다. 비대면으로 계좌를 개설하고 신용, 신용대출도 받고, 어, 그런데 그 안에서는 이제 신용평가가 필요하죠. 다들 신용평가 등급 같은 거 있으시죠? 요즘에 핸드폰으로 너무 쉽게 다 받아볼 수가 있잖아요. 우리나라에서는 이 개인 신용평가 인증을 받으려면 NICE평가 정보랑 에스씨아이 신용정보평가 뿐이에요. 어, 비대면 사회에서 신, 개인 신용대출, 카드, 보험, 모든 신용정보는 이제 모바일에서 손쉽게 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개인 신용정보 및 신용평가 모델 수요는 매우 견조할 것으로 예상되죠, 예상되고 있죠. 음, 이러한 개인 신용정보 관련해서는 사실 다른 회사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서 다른 회사들은 못 들어온다고 해요, 쉽게. 그래서 이 NICE평가정보랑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독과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매각설이 돌았을 때도 다들 주목한 거였고, 그로 인해 상한가를 가기도 했죠. 한번 차트 보여드릴게요. 에스씨아이 평가정보. 네, 지금은 약간 이렇게 눌렸지, 오늘 또 이렇게 세름봉 맞았지만 이때 막 상한가 가고 했잖아요. 이게 바로 매각설 처음 돌았을 때였습니다. 음, 오늘 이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보다 NICE평가 정보를 추천드리는 이유는요. 음, NICE평가 정보는 매출 구성으로 봤을 때 개인 신용 정보가 좀 높은 회사이면서 또 차트로도 봤을 때 차트 모양이 어, 매우 괜찮기 때문에 들고 왔어요. 그리고 오늘 같은 날, 아, 이건 진짜 바겐세일 종목이다 라고 여겨져서 한번 추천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. 게다가 NICE평가정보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기도 하죠. 이천십구 년 같은 경우 영업이익이 오백십삼억이었어요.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영업이익만 백오십삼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일 퍼센트 성장했었습니다. 그럼 이 분기는 과연 어땠을까요? 얼마 전 발표한 이 분기 영업이익 백구십칠억으로 더 늘었고 작년 동기 대비 십칠 점 구 퍼센트 성장했습니다. 이렇게 매해 성장해가는 기업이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기업, 어, 그럼 주가에도 당연히 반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. 오늘은 이런 자리, 아, 요런 지금 여기가 육십 일선인데요. 요런 자리, 여기서 이렇게 음봉으로 쭉 떨어졌다. 과연 수급이 안 들어올까요? 역시나 외국인들 줍줍합니다. <laughs> 요 며칠 요렇게 단봉으로 움직일 때도 아, 매집 구간이겠구나 라고 여겨졌어요. 그래서 한번 수급 들어올 때 같이 꼭 타서 들어가야지 라고 매일매일 체크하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쑥 밀려버리니 어, 이거는 같이 던져야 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매수해야 할 타이밍이라고 여겨졌죠. 그렇기 때문에 저 주식 누나는 NICE평가정보 오늘 추천 종목 음, 강력하게 밀어봅니다. <laughs> 제조업, 화학, 철강 뭐 이런 종목들, 이런 종목들도 지금 많이 빠져 있잖아요. 근데 이런 거를 바겐세일이라고 하기에는 회복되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하지만 NICE평가정보는 내일 갭하락으로 시작한다 해도 수급이 붙어서 금방 오늘의 캔들을 다 잡아먹는 캔들 하나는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 그리고 더 보면은 요, 여기까지는 쉽게 올라오지 않겠어요? 음, 이만 원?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외국인들, 어, 바겐세일 하는 종목 이렇게 막 주워 담듯이 쓸어 담은 거 보이시죠? 내일 오전에 외국인 수급만 받쳐준다면, 어, 앞으로 더 좋은 흐름 나타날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. 단타뿐 아니라 중장기로 봤을 때도 매우 좋은 회사임에 틀림이 없기에 자신있게 추천드려봅니다. 주식 누나랑 같이 오늘 살펴본 NICE평가정보 관심 종목에 쏙 넣어두고 앞으로의 횡보 또 잘 지켜봅시다. 그럼 NICE평가정보 체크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 누나였습니다. 또 만나요.